자, 지에스피 인산철 3세대 버전을 지금 차에다 설치를 했잖아요, 대표님.
네, 그렇습니다.
대표님, 우리 솔직하게 얘기하자고요. 지에스피 것만 충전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인산철 배터리나 납산 배터리 무시동 충전을 가능하게끔 열어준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충전 기능만 있는 모든 파워뱅크는 다 가능합니다.
신박스. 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달아주신 분에게 이벤트가 있습니다. 대표님, 뭐죠?
네, 지에스피 제3세대 출시 기념해서 고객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한 대를 무료로 증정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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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돈 100만 원 가까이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화끈하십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들. 또 하나 이벤트 또 있죠?
네, 지에스피 카페를 통해서 저희들이 한 달간 공동구매를 진행해서 다양한 혜택을 할인된 가격으로 소비자들에게 제공할 예정에 있습니다.
영상 정보 보기와 댓글에 보시면 지에스피 카페가 나오는데요. 카페 가입하시고 금액적으로나 선물적으로 여러분한테 드리는 선물이 있으니까요. 지에스피 카페에 가서 공동구매권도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는데요. 이거는 꼼지락 대표님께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갖고 꼼지락 USB 매트 2개랑 그 다음에 캠프밸리의 더블 침상 텐트 이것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이 정말 풍성하죠? 메리 크리스마스. 후비고.
후비고
바빠 죽겠는데, 미치겠어요, 형님들. 대표님. <laughs> 대표님, 저 왔어요. 저 왔어. <laughs> 아니, 뭐 하고 계세요? 아니, 여기서 노가다 하시는구나. 이게 지금 GSP인데요. 물건이 잘 나가시나 봐. 창고도 막 늘리시고.
창고가 좀 부족해서.
형님도 좀 짜증나 죽겠어요. GSP에서 물건을 좀 적당히 좀 만지셔야죠, 대표님. 예? 제품을 이렇게 너무 다양하게 이게 좀 계속 또 만들어내신다 그래갖고 진짜 또 찾아왔습니다. GSP에서 각종 신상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또 물건들이 많이 나왔다면서요.
네. 네, 뭐 소비자들의 요청이 워낙 다양해서 저희들이 다양한 상품으로 또 소비자의 욕구에 맞추도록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신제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좀 범용으로 좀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왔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뭐 용량도 많이 확장을 했고, 그 다음에 또 모양도 좀 다양하게 만들었습니다.
예. 대표님 성실하게 일하고 계세요. 여기 직원들 수십 명이 있지만 항상 솔선수범 하시는 거 제가 늘상 좀 봐왔고요. 예. 아직 촬영 중이라. 예. 제품 개발이나 뭐 아이디어 같은 거 솔직히 자문을 많이 구하세요. 저도 아이언버드라는 사이트에서 물건을 지에스피 물건을 판매를 하고 있지만 그만큼 좀 신뢰를 좀 주기 좀 좋은 물건인 것 같아요. 물론 잡음도 있어요.
네.
바쁘니까 전화 연락 잘 안 된다, 뭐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
부분이 좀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여기 보니까 상담 인원들도 많이 좀 늘어나셨더라고요. 앞으로 좀 이런 부분은 좀 개선될 거라고 보고, 자, GSP에서 이제 내년도 되기 전에 신상품들을 그냥 우수수 그냥 한꺼번에 쏟아내셨어. 자, 어떤 상품들이 나왔는지 한번 보여드리는데, 오늘 가장 중요한 거는 시동용배터리 3세대, 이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고 이걸 위주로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요.
네.
일단 신상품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보여주시죠. 예, 가시죠.
네.
예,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이렇게 안에 들어왔습니다. 대표님, 여기 보니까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보니까 올인원 베개 예전에 많은 분들한테 좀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죠.
네. 네.
네.
아직도 여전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빨리 좀 출고해 주세요. 아, 이거 참 배터리는 미리 만들어 놓지 못하니까 그게 문제죠, 참. 예.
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올인원 베개가 노란색으로 해서 제가 아이디어를 좀 드려갖고 색깔이 좀 예쁘게 빠졌잖아요. 이 올인원 베개가 이렇게 나왔다면서요.
네, 좀 차의 시공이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슬림 타입으로 해서 올인원 베개의 슬림 타입이 새로운 제품으로 나왔습니다.
네네. 아. 네네네네. 자, 오른쪽에 있는 제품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아, 지금 제품 자체가 보시면 요게 3kg 정도는 더 가벼워지고 슬림해졌네요. 슬림해졌고, 220V가 뒤로 갔나 보네요, 대표님. 아, 이렇게 뒤로 왔네요.
네, 여기 스위치 보시면 램프도 들어오게끔 돼 있고 220 인버터에 주행 충전기 라인 하고 이제 기존에 이제 차량이 매립을 하다 보니까 인버터를 리모트적으로 on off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제 이거를 바꿔를 달아놨어요.
네네. 아, 네네. 아, 네네. 네. 아, 그랬구나.
예, 이렇게.
저거를 뒤로 보내버리고 그 버튼을 그냥 따로 빼셨네요.
예. 네네. 이렇게 해서 좀 소비자가 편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아, 네네네네.
필요하지 않으시면 떠놓으시면 되고요.
네.
예.
이거 나무로 만든 것 같은 거, 이거 뭐죠, 이거 대표님?
갬성 캠핑에 맞게끔 저희들이 이제 캠퍼 챌린저 100A라는 모델인데요. 인버터 600W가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시가 충전 10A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아, 아,
그래서 시가로 간편하게 충전도 되면서 앞에서 인버터 이제 600W 최대 간편하게 이제 전기장판이 아닌 냉장고라든지 선풍기라든지 이런 전자제품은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음, 음. 이건 인산철로 돼 있고 예전에 핑키 모델은 리튬 이온이었는데 요거는 지금 인산철로 되는 거죠.
네네.
이야, 실제로 보니까 무슨 나무 같은데, 야, 야, 이거 도장 기술이 참 좋네요, 이게.
네. 이 제품 개발하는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예, 우드 패턴을 만드는 국내 업체가 거의 없다 보니까 예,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유. 아. 자, 기존에 여성용 파워뱅크라고 해서 핑키 리튬 이온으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시가 충전기로 해갖고 쓰시는데, 사실 이거 시거잭으로 상시 이렇게 꽂아 놓기만 하시면 아무 때나 그냥 충전이 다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10A씩 충전에 들어가서 한 10시간 정도면 충전이 완료됩니다.
네. 네. 한전 충전기랑 시가 충전기를 드리니까 집에서나 차 안에서나 가볍게 이렇게 쓰시는데, 이건 인산철로 돼 있으니까 기존에 리튬 이온으로 쓰신 분들과 다른, 이건 남성용 파워뱅크라고 해도 되겠다, 그러면.
그렇죠. 아니, 리튬이온 핑크색이 여성용이었고 이거 우드로 해서 이거 남성용으로.
네. 아, 예, 뭐 좋은 말씀이신데요.
네네.
여성분들이 화냅니다.
그러니까 남녀 공용입니다. 네, 우드로 되어 있는 모양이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이 제품도 기회가 되면은 지에스피 사이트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은 뭐죠?
이제 이거 캠퍼 챌린저 100A 같은 경우는 현재 출시하는 거는 이제 우드 컬러하고 그레이 컬러 두 가지로 이제 출시를 하고 있고요.
네네. 아, 네.
예, 요 옆에 있는 모델은 이제 기존의 캠퍼 D 100C 모델인데요.
네네. 대표님, 캠퍼 D100C가 되게 길어졌는데 이게 용량이 200인가요?
200C. 네, 요거는 캠퍼 D 200C 200A 모델입니다.
아, 야, 기존에 캠퍼 D100C 지금 100A라서 용량에 좀 부족함을 느끼시고 충전도 빠르고 시동 뭐 걸면 된다지만 거의 200짜리니까 그냥 시동 걸 일도 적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건 30A 주행 충전기가 내장이 되어 있으니까요. 얘는 한 번 주행 2시간 동안 하고 200A를 다 쓰실 때까지 하고 충전도 급속으로 되는 거잖아요.
예, 30A로 해서 급속으로 한 7시간 정도 걸립니다. 예.
자, 여러분들 캠퍼 D100C도 200짜리로, 예, 100짜리에서 200짜리에 대한 아쉬움들을 다 이번에 다 해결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야, 여기까지 신상품을 좀 소개를 드렸고요. 요거는 지에스피 사이트에 들어오면 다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기존에 시동용 배터리를 인산철로 바꾸는 문화가 있었고 2세대였잖아요. 이제 3세대로 넘어오면서 차량에 있는 인산철 배터리를 가지고 차박을 하시거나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실 건데요. 지에스피에서 나온 제품, 이 욱바TV, 이거 욱바TV 그 후배님 저랑 아주 친합니다. 저를 응원을 하는데 욱바님이 먼저 소개를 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욱바님이 소개를 했을 때 시동용 배터리 3세대 지에스피 거를 차량에다 설치를 하고 차가 방전이 됐을 때 버튼을 딱 올리고 시동을 걸면 시동이 걸리더라고요.
네, 비상시동 기능이 탑재된 제3세대 모델이 출시된 겁니다.
네, 이거는 벌써 오래전부터 제가 얘기를 대표님한테 전해 들었고요. 근데 제가 좀 궁금하고 이게 개발되는 과정에 있어서 서로 이렇게 의견도 좀 자문을 구해주셔서 저도 의견을 드렸었는데 이 제품 자체가 참 나온 게 좀 획기적이긴 해요, 사실은.
네, 뭐 물론 뭐 획기적인 제품이기도 하고, 예, 기존에 이제 소비자들이 배터리 방전됐을 때 노지에서 굉장히 난감한 경우가 많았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해결을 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네. 근데 이게 실제 사용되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저 나름대로의 궁금한 사항도 있고 이건 단점 아닌가 하는 부분도 사실 있어요, 대표님. 그 부분을 좀 이따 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제 신박이 보는 다른 시선으로 한번 질문을 좀 드리고, 자, 제품 설치되어 있는 거 한번 보러 가시죠.
네. 네. 네.
자, 여러분들 기존의 시동용 배터리 납산이 있고 인산철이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납산하고 인산철 시동용 배터리가 전압이 내려가면 자동차 배터리가 방전이 되니까 그거에 대한 자구책으로 썼었던 게 기존의 저전압 시동장치라고 해서 비싼 돈 주고 그거를 설치를 하셨단 말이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GSP에서는 시동용 배터리를 구매를 하면 그 기능이 그냥 자동적으로 되게끔 해주신 거잖아요.
예, 뭐 자동으로 시동이 걸리지는 않고요.
네.
사람이 임의적으로
네.
자동차 시동을 거는 것처럼 똑같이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GSP의 3세대 시동용 배터리를 주문을 하시고 장착을 하시면 내가 차박전기를 사용을 했다. 자동차 배터리가 방전이 되잖아요. 알람이 울리고 알람이 울리면 버튼을 올린 다음에 시동을 걸면 자동차의 시동이 자동적으로 걸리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알람이 울림에도 불구하고 시동을 걸지 않으면 자동으로 차단이 되어 있고요.
네.
차단이 된 상태에서도 비상 스위치를 온을 하면 시동을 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자동차의 방전 상태잖아요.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
네네.
맞죠?
네,
그 자동차 배터리의 수명이 좀 짧아진 거 아니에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배터리는 방전이 되면 될수록 더 안 좋아진다는데.
아닙니다. 인산철 시동 배터리는 완전 방전 상태에서도 다시 충전하면 100% 원상복귀가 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확실한 거죠.
네, 100% 확신합니다.
방전되고 시동 거는 건 좋은데 방전을 너무 자주 시키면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 뭐 그 얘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네, 배터리는 리튬 인산철 같은 경우는 완전 충전의 완방전 기준에서 2000회 수명이 있습니다.
아, 네.
네.
여러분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존의 카니발 차량인데요. 설치되어 있는 모습은 뭐 별반 다르지 않네요.
네, 2세대하고 동일 형태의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네.
비상시동 컨트롤 장치를 꽂게끔 되어 있는 요 커넥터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께서 뭐 시동용 배터리 3세대라고 해서 특별할 건 없고 요렇게 연결한 다음에 안쪽으로 뭔가 하나를 더 연결을 해주죠. 자, 여러분 안쪽에 보시면 비동시동 컨트롤러가 있는데요. 지금은 시동을 켜지 않은 상태인데 13 볼트 정도 나옵니다. 이게 배터리의 용량이 얼마 정도 남아 있을까요? 13볼트면.
13V 같은 경우는 사실 인산철 같은 경우는 전압으로 용량을 판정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네.
근데 대략적으로 13V 되어 있다 라고 가정했을 때는 일반적인 기준입니다.
네네.
예, 일반적인 기준에서 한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제 차가 한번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3볼트면은 대표님 얘기한 대로 그 정도 게이지가 나오더라고요. 퍼센티지는. 네. 대표님, 이게 사용 방법은 어떻게 되죠?
예, 요 비상시동 컨트롤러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제 전압이 왼쪽에는 전압이 표시되어 있고요.
네.
오른쪽에는 비상시동 스위치예요.
네네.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알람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저전압 알람 기능이 있는데요.
일정 전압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요 키트 안에서 알람이 먼저 울리기 시작합니다.
그 일정 전압이 몇인가요?
한 12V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네네.
예, 그 상태에서 알람이 울리는데 알람이 울림에도 불구하고 끄지 않으면 요 시스템이 꺼지게끔 되어 있고요.
네.
예, 그럼 차단이 되고, 차단이 된 상태에서 비상시동을 하려고 하면 일단 오른쪽에 있는 키를 온하면 불이 들어옵니다.
네네.
이 상태에서 기존의 차 시동 거는 거와 동일하게 브레이크 밟고 시동을 걸면 이런 식으로 시동이 걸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지에스피의 3세대 시동용 배터리를 설치하시고 나서 전기를 마음대로 쓰세요. 뭐 전기장판 쓰시고 시거잭 쓰시고 마음대로 하시다가 전기를 다 썼어. 그러면 자동적으로 여기서 삐 소리가 나고, 삐 소리가 난 후에 이거를 켜고 시동을 걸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시동 건 다음에는 이걸 꺼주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차박 캠핑이나 오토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차에 설치되어 있는 이 배터리, 이 3세대 배터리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할 수가 있냐면, 배선을 별도로 설치를 하시면 인버터도 사용할 수 있고, 배선을 따로 연결된 곳에서 파워탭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자동차 방전된 거를 시동만 걸어주는 기능이 아니라 인버터도 사용할 수 있고 파워탭도 사용할 수 있는데, 대표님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저 배선을 보니까 인버터 2000W짜리를 쓰기에는 너무 좀 얇아 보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옵션을 좀 여러 가지를 좀 두셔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한번 의견을 드렸어요, 형님들. 그쵸?
네, 맞습니다.
네. 옵션은 뭐냐면 기본형으로 설치하시는 분들은 기본으로 설치하고, 그 다음에 2000W 인버터라든지 차박용 파워탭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 구성으로도 가능하게끔 제가 의견을 드렸는데, 그걸 한 1, 2주 동안 고민을 하시고 그걸 해결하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하시기로 했죠?
일단 커넥터 형식으로 해서 소비자들이 뺐다 꼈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젠더를 연결해서 멀티파워 탭이라든지 다른 기기를 연결할 수 있게끔 처리했습니다.
네. 네, 이거 한 달만 이벤트로 저렴한 금액에 파워탭도 드리고 설치 비용, 배선까지 다 바꿔주는 비용을 좀 저렴하게 카페에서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네, 현재 이제 한 달간 저희 지에스피 카페를 통해서 이런 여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할인된 가격에 소비자들에게 공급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지에스피 대표님 솔직히 친해요. 제가 자주 소개를 드리고, 뭐 자주도 아니죠 사실은. <laughs> 핑키하고 뭐 시거차저하고 올인원 베개하고 뭐 인산철 배터리 몇 개는 없는데, 사실은 대표님께 제가 설명을 드린 게 뭐냐면, 많은 형님들께서 공동구매는 안 하냐 그 얘기를 많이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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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근데 제가 형님들 제가 주저넘게 이거 할인하시죠? 뭐 구독자 저 몇만 됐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거들먹거리는 그런 쓰레기가 되고 싶진 않아요, 형님들. 근데 대표님하고 얘기를 나눈 건 뭐냐면, 신상품이 출시가 됐으니까 배선 연결하는 거나 선이나 본품도 비싸니까 좀 더 좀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제가 한번 말씀을 좀 드렸어요. 제가 좀 부탁을 좀 드렸죠. 그래서 그래, 그럼 GSP 카페에서 한 달간만 상시가 아닌 추가적으로 이제 다른 나중에 더 이벤트는 계속 늘어가실 거 아니에요.
네, 현재 뭐 이전에는 뭐 상시로 해서 어떤 타 사이트 통해서 공동구매를 진행했는데 저희들이 그렇게 진행하지 않고 앞으로는 이제 새로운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특별한 이벤트가 있을 경우에만 저희 카페를 통해서 공동구매를 진행하는 걸로 했습니다.
네네네. 그럼 GSP 카페를 가입해 두시고 수시로 좀 보시면 공지는 좀 미리미리 안 되겠지만 그 어떤 제품이 할인으로 올라오고 공구가로 올라오고 아니면 공구가 아니더라도 뭔가 좀 할인해 줄 수 있는 그런 이벤트 제품들이 많이 좀 나온다는 얘기네요.
네, 뭐 신박TV 통해서 자주 만나 뵙고 그다음에 홍보하는 방향으로 해서 공동구매가 있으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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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공구나 이런 것들은 GSP 카페 정보 보기와 하단 댓글 보시면은 지금 요거 시동용배터리 3세대도 좀 저렴한 금액과 저렴한 설치비, 그 다음에 이벤트 사은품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거고요. 오빠님을 보시고 이번에 구매하시는 분들도 그 카페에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상시 판매하고 카페하고는 좀 성격 차이가 좀 다른 부분은 좀 양해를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 대표님. 예.
네네.
네. 카페는 아무래도 가입하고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드리는 좀 혜택이니까 그 부분은 참조를 하시면 되고요.
꼭 카페를 통해서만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네, 현장이나 전화상으로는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하지 않고 있으니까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그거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대표님 좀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네.
기존의 시동용배터리 인산철을 설치하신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과 3세대 제품에 대한 호환성을 제가 한번 의견을 드렸거든요.
네. 네.
호환이 되면 기존에 쓰시는 분들도 더 좋지 않을까. 근데 기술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아까 보시는 바와 같이 어떤 외부 커넥터가 나와야 되는 작업이 있고 안에 또 회로가 또 바뀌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뭐 기술적인 한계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고, 뭐 또 공용화를 하게 되면 또 새로운 기술을 발전할 수가 없어서 부득이하게 그렇게 하게 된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이게 자동차로 치면 소나타 옛날 버전에서 이게 신차가 계속 나오는 개념이잖아요. 네.
네, 뭐 LCD로 시작하면 TFT LCD에서 OLED 모니터로 바뀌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계속 제품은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보통 한 1년 단위로 지금 발빠르게 움직이니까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고, 기존에 보니까 케이스도 다 뜯어내야 되고 회로도 다 뜯어내야 되더라고요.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뭐 신품을 가지고 뭐 옛날 구형하고 다 호환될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하니까.
네, 맞습니다.
네.
뭐 기존에 있는 모델은 고객분들이 뭐 점프 스타트라든지 저전압 시동 장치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완해서 사용하시면은 뭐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니까요.
음. 음. 음.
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여기 GSP 본사 내부의 1층 매장인데요. 왼쪽에는 좀 휴게 공간이 있고 이쪽은 설치 공간이에요. 사실은 뭐 협력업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전국에서 GSP 배터리는 설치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하고요. 사설업체에 가서 하시면 금액이 조금 다소 비쌀 수는 있고 GSP에서 제시하고 있는 금액보다는 좀 더 나갈 수는 있으니까요. 일단 설치 여부에 대한 부분은 구매하시면서 문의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 매장 자체는 이렇게 깔끔하고 널찍해요. 안양 만안로 86에 있습니다. 네, 이쪽에 오시면 제품 설치도 하실 수가 있고요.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게, 현장에 가면 바로 구매도 하고 설치를 할 수 있느냐, 그게 좀 힘들어요. 여기가 예약이 좀 꽉 차 있기 때문에 전화로 먼저 문의를 하셔야 되는데, 구매를 하시고 나서 설치 일자나 이런 것들은 조율을 통해서 통보를 해드린다고 하니까요. 만약이라도 물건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걸 참고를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차량은 카니발부터 뭐 소렌토, 스타렉스, 픽업트럭까지 뭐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이 되게 넓어요. 네. 자, GSP에 오시면 전문 기술자분께서 이렇게 제품을 좀 안전하게 차량에 손상을 주지 않게끔 한 범위 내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배선도 깔아주시고 제품 설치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대표님이 없어서 하는 말이에요. 그냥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 설치를 이게 인버터나 이런 걸 사용을 하시려고 하면 금액이 사설업체 가시면 시간당 뭐 7만원, 10만원, 뭐 5만원 비용이 인건비만 해도 되게 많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한번 다 확인을 해봤는데, 기존에 인버터를 쓸 수 있는 이런 배선들, 요런 두꺼운 선들이 금액이 되게 비싸요. 이게 인터넷에서 파는 선하고 다르게 이거는 좀 더 비싼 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기본 차박 세트가 36만원 정도 하는데 그거를 20만원대로 훅 떨어뜨리고 저 카페에서 좀 구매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카페에서 뭐 작은 선물이 아니에요. <laughs> 6만원대 거의 7만원에 육박하는 다른 사은품도 좀 드릴 수 있게끔 혜택을 좀 주시면 어떻겠느냐, 그렇게 한번 의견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GSP 카페 가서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영상 하단 오른쪽에 보시면은 버튼이 있어요. 세모 버튼이 있으니까 그걸 누르시면 카페 가기와 그다음에 댓글 보시면 제가 고정으로 남겨놨으니까 거기 GSP 카페 가셔서 혜택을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한 달간만 진행한다고 하니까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형님들, 여기 보시면 많은 제품들이 있죠. GSP 배터리가 1년 동안에 정말 획기적인 제품들이 많이 출시가 됐어요. 시거잭으로 충전할 수 있는 시가 차저, 그 다음에 요 핑키, 그 다음에 올인원 100A, 그 다음에 시동배터리 3세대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가 됐는데요. 저도 끊임없이 더 좋은 물건을 만들어냈으면 하는 마음에서 아이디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좀 드리고 있어요.
야, 오랜만에 GSP 오니까요, 이런 게 생겼는데, 기존에 올인원 100A가 100짜리하고 250짜리가 있는데 얘는 사이트에 안 올라와 있거든요. 야, 250에 주행충전기 60에 2000에 한전충전기 40A까지 250짜리도 있으니까 이걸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GSP 인산철 3세대 버전을 지금 차에다 설치를 했잖아요, 대표님.
네, 그렇습니다.
근데 차에다 설치를 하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인버터, 그 다음에 USB 충전기와 시거잭을 쓸 수 있는 파워탭, 비록 좀 저렴해요, 파워탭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그 파워탭이 연결되니까 뭐 할 수 있어요? 또 파워뱅크를 또 따로 구매하신 분이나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은 충전을 또 하실 수가 있어요. 이 세 가지의 장점을 더 추가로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대표님, 제가 바란 게 이겁니다. 저 3세대를 설치하고 나면 배터리가 방전이 됐을 때 시동도 걸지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좀 넓은 거죠.
네, 무시동 상태에서 뭐 인버터, 그 다음에 멀티 파워 탭을 이용한 뭐 전기 매트라든지, 에어 매트에 대한 공기주입이라든지, 그 다음에 DC로 이용할 수 있는 모든 전자장치를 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이게 시동용 배터리만 바꾼다고 해서 차량의 성능이 좋아지는 것도 좋아지는 거지만 차박이나 캠핑이나 아니면 외부에서 작업을 요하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네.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인버터도 사용하고 이렇게 파워탭도 연결해 놓으면 상시 전원을 쓰실 수도 있고, 이게 상시 시거잭이 카니발 새로 나온 차는 뒤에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팰리세이드도 그렇고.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요 지금 요 GSP에서 나오는 파워뱅크를 시가 차저, 이 시가잭으로 충전할 수 있는 거를 그대로 꽂아 놓기만 하면 바로 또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그쵸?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앤더슨 잭으로 해서 지금 배터리, 메인 배터리에서부터 여기까지 선을 끌어갖고 왔고요.
네네.
지금 현재 연결되어 있는 거는 멀티 파워 탭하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DC 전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식으로 해서 활용해서 쓰시면 되고요. 인버터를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를 빼서 네, 인버터에다 이렇게 연결하시면 인버터를 쓸 수가 있죠. 예, 인버터 이렇게 DC가 on 됐고요.
야.
멀티 파워 탭을 연결할 때는 이걸 인버터의 전원선을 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연결하시면 DC 전기를 또 활용할 수가 있어요.
야, 그러면 자동차 시동을 걸지 않고도 이렇게 충전이 되는 거를 지금 하실 수가 있네요.
네, 탱크 시가 차저가 내장되어 있는데 10A씩 지금 충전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야, 그러면은 이거 시동을 꺼도 상시 충전이 가능하니까 100A를 사도 200처럼 쓸 수도 있네요.
200까지는 힘들고요. 한 70% 정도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야, 그럼 올인원 100에 있는 기능을 이렇게도 활용할 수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정리를 해봐 드릴게요. 올인원 100A 같은 경우에는 무시동 충전이 됐잖아요.
네.
자, 무시동 충전이 가능해졌습니다. 어떤 파워뱅크든 무시동 충전이 가능해졌고, 대표님 우리 솔직하게 얘기하자고요. 지에스피 것만 충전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인산철 배터리나 납산 배터리 무시동 충전을 가능하게끔 열어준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충전 기능만 있는 모든 파워뱅크는 다 가능합니다.
야, 무시동 충전을 어떤 제품을 갖고 오더라도 이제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3세대 단순히 방전마 가지고 시동 거는 거에서 이거 <laughs> 너무 멀리 왔는데 대표님?
네, 활용 범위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최대의 효율을 누릴 수가 있으니까요.
네. 네.
예, 꼭 사용하시기 전에 상담받아서 하시면은 좋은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야. 네. 그러면 제품 단순하게 정가로만 얘기하면 87만 원짜리 구매하고 그 다음에 36만 원 정가 기준으로 해서 설치를 배송까지 설치비 포함 36만 원만 더 추가를 하면 이 모든 구성이 다 가능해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제품 가격은 빼고요.
네.
설치 비용만 배선하고 이렇게 했을 때 36만 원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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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그걸 또 카페에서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또 이벤트가 한 달간 있다라고 하니까 꼭 카페 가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자, 형님들 보시는 대로입니다. 인버터 사용하고 파워탭 사용하고 그 다음에 파워뱅크 충전하고 <laughs> 뭐 더 이상 뭐가 있겠어요. 그쵸? 자, 여러분들 오늘 지에스피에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시동용 배터리 3세대하고 지에스피에서 새로 나온 신상품들을 여러 가지를 소개를 드렸는데요. 시동용 배터리 3세대를 설치하시고 나면 파워탭과 인버터와 그 다음에 다른 제품들 충전까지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무시동 충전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생겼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좀 많이 부탁드리는데 너무 확 가지는 마세요, 대표님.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제가 좀 아이디어가 많다 보니까, 예.
아, 예. 저도 막 쏟아내잖아요. 막 연락해갖고, 예.
네, 맞습니다. 소비자들이 취향이 또 여러 가지고 또 필요로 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에 발맞춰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제품을 출시하려고 하다 보니까 기존의 고객분들이 구매했던 분들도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긴 있는데, 어쨌든 회사가 발전하기 하고 또 소비자의 need를 더 빨리 캐치하기 위해서.
자, 여러분 오늘 지에스피에서 인사를 드렸고요. 이 3세대 시동용 배터리를 가지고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범위를 좀 알려드렸습니다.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
네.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신박.
신박.
이거 말 안 해도 다 알아 이제. <laughs> 대표님.
신박.